<clears throat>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면 신부감에 대하여 알고 싶으면 그 기수의 어머니를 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딸은 어머니를 닮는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어머니를 통해 딸을 알 수 있고 또 딸을 통해서 어머니를 짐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와 그 아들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긍정적으로 쓰이기도 하고 동시에는 부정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 그리고 어머니와 딸은 결코 동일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인간이 나이가 들면서 자기 부모를 닮아가는 법이기에 자식을 통해 부모를 엿볼 수 있다면 하물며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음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까닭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대중을 앞에 놓고 이 땅에 행하신 최후의 설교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후로는 십자가에 못 박힐 때까지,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 승천하신 때까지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대중을 위한 이 마지막 설교를 우리는 결코 소홀히 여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예수님께서 외쳤다. 헬라어로 크라조인데 이것은 힘을 다하여 소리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신문했던 빌라도는 예수님께로부터 아무런 죄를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풀어 놓으려 하자 법정 앞에 운집해 있던 유대인들이 힘을 다하여 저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소리치지 않았습니까? 유대인들이 그토록 소리 지른 그 모습을 크라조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크라조란 사람이 외칠 수 있는 가장 큰 소리, 사람이 외칠 수, 외칠 수 있는 외침에서 최고 최대의 외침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위한 최교, 최후의 설교를 소근소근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힘을 다하여 외쳐 부르짖으신 것입니다. 그 외침의 내용을 먼저 요한복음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이 밝혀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외쳐 가라사대 나를 믿는 자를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
주님께서 그처럼 있는 힘을 다하여 외치셨던 내용은 하나님 아버지와 자기 바로 당신 예수 그리스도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아버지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직접 보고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육신을 입고 있는 인간, 더욱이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인간은 영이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직접 볼 수도 없고 직접 만날 수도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볼 수 없는 하나님 당신 자신을 인간에게 보여주시기에 이 땅에 친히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그분의 행하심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 자신을 인간에게 속속히 보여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성자 하나님이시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셨던 까닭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 빌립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요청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 않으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행하시는 것이라.
스스로 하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선물인 이유는 그분이 바로 그분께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눈으로 가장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실상이요 증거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볼 때 그분에게 도덕과 윤리를 고려하기 이전에 먼저 그분 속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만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고 믿는 자들과 여러분 보지 못하고 믿지 믿는 사람들의 믿음이 어떻게 동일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짐승의 외양간에 태어나셨습니다. 강림하셨죠. 갓 태어난 예수님의 침대는 짐승의 밥통이었습니다. 참으로 비천한 출신, 출생이 아닙니까? 그분은 가난하기 짝이 없는 달동네 나사렛에서 자라나셨고 빈민한 어촌 갈릴리에서 그분의 공생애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평생 동안 그분 주위에는 비천하고 가난하고 비련한 사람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서 비천하고 불쌍한 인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비참하고 아무리 비참한 상황 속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소망을 얻고 바로 설 수 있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보다 더 낮은 곳에서 우리를 받쳐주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비참으로, 비참함, 비천함으로 인해 몸부림쳐했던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을 힘입어 자신의 비천함을 떨치고 일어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무엘상 이 절 팔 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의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비판 자를 거름더미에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셨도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때로 비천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불쌍하고 비천한 자를 사랑하시고 세우실 뿐만 아니라 도리어 존귀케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은밀하게 당신을 찾아왔던 유대인의 지도자 니고데모를 나는 비천한 자의 친구므로 너 같은 지배자와는 상송, 상종할 수 없다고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께 나온 소문난 거부 아리마대 요셉, 그는 가난한 자들과 함께 살아가는 고로 나는 가난한 자들과 함께 살아가는 고로 너 같은 부자와 자리를 같이 할 수 없다라고 거절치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로마 장교인 백부장을 가리켜 나는 이스라엘 편이므로 너는 타도의 대상이라 매도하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을 다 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부유한 자와 지위 높은 자 그리고 지식 많은 자 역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편 나누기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민중의 편에 서 있다가 자처하는 자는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을 가차없이 매도하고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비천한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귀하고 부유한 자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가난하다는 이유 때문에 가난한 자를 더 사랑하시고 단지 부유하다는 이유 때문에 부유한 자를 미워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을 사랑하시되 의로운 자를 더 사랑하시고 불의한 자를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난하되 불의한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실 리 없고 부유하되 의로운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치 않으실 까닭이 없는 것입니다. 부유한 자가 부유하기 때문에 져야 하는 십자가, 그 십자가의 아픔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위 높은 자가 높기 때문에 갖지 않을 수 없는 고독, 결코 상상할 수 없는 그 고독을 이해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같은 자를 격려하고 위로하시며 그들과 함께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보다 더 높으시고 누구보다도 더 부유하고 부유한 분이시기에 그 같은 자들의 속마음을 읽으실 수도 있고 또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왕좌에 앉아 제일인자로 온갖 부귀영화를 누렸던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잠언 삼 장 오 절 팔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뿔로 유익하게 하리라.
내 뿔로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비천한 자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또 한 재앙의 하나님이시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온갖 종류의 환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함께 하기조차 꺼려하는 중하고 불결한 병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진물나는 나병진 환자, 피 흘리는 다가오는 혈루 환자, 거품을 품고 쓰러져 있는 귀신 들린 자, 그 누구도 마다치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일일이 만져 주심으로 그들을 모두 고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서 인간의 연약함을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체를 치유해 주십니다. 상처투성인 우리 인생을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투성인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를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짐승은 사람을 고칠 수 없고 사람이 사람을 고칠 수 있듯이 육체는 영을 고칠 수 없고 영이신, 영은 영이신 하나님에 의해 치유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치유하시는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의 손길에 자신의 영이 되살아나 바른 길을 걸을 수 있었던 다윗은 그 감격을 이렇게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찌 우리가 진리를, 그 진리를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치유해 주신다면 어찌 우리의 의의 길을 있을 수 없을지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 아니하셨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 우리가 참다운 삶의 가치와 진리를 사는 희열을 우리가 맛볼 수가 있겠습니까? 있었겠습니까? 확실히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인간의 영육간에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 문제를 요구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아무도 가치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인간을 위해 당신 자신을 제물로 내어 놓아 주셨습니다. 이 세상 이 땅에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많은 곳에서 전쟁으로 인해 사람들을 앗아갑니까? 자기 욕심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앗아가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사람의 생명을 먹고 마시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은 과연 어떻습니까? 오늘 아침 내가 입고 있는 것, 내가 타고 있는 것, 쓰고 있는 것, 즐기고 있는 거에 그 누군가의 고귀한 생명의 것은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단 한 번도 인간의 생명을 삼키신 적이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을 먹고 마신 적도 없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잡히신 날 밤이었습니다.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가지신 주님께서 식탁에 있는 떡을 취하여 축복하시되 그 떡을 찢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받아 먹어라. 뒤를 위해 잔을 취하시고 사례하신 다음 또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들은 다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 말씀대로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몸과 피를, 당신의 생명을 송두리째 내어놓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구원을 얻었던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바로 그 주님의 그 모습 속에서 인간을 사랑하시어 당신을 자신을 아낌없이 내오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과 피, 즉 생명을 내놓으셨던 예수님께서 운명하셨고 주님의 시신 무덤 속에 장사하시는 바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 속에서 백골이 진퇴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흘째 되는 날 새벽, 주님께서는 죽은 자의 무덤을 깨뜨리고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신 그 예수님에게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주일 아침 우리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주님은 오늘 오늘도 동일하게 힘을 다하여 우리를 향해 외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직 우리는 두 다리로 걸을 수 있, 있습니까? 여러분의 심장이 여전히 박동하고 계십니까? 무언가 상당한 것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어느 한순간 우리가 죽음의 나락에 무너질 내릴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해 주지 못하고 못합니다. 오히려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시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분을 바로 알고 바로 만나고 바로 만남으로 그분의, 그분에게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때만 우리는 바르게 살 수 있고 당당하게 살 수 있으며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이 강림절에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는 은혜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